예수님이 오병이어 이후에 사람들이 배부르게 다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영생하는 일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생명의 떡이신 그분을 먹고 마시는 것이 그분을 믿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다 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피와 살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게 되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 생명의 떡을 먹고 너희들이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이 땅의 삶을 힘있고 능력 있게 그렇게 새로운 삶을 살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떡을 먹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새로운 생명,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다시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영이라고 그랬는데 이건 뭐냐? 이것은 인격적 실체입니다. 그리고 힘입니다. 성령이 무엇이냐? 성령은 이런 인격적 실체이며 힘이십니다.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바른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당신이 당신 마음대로 우리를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반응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행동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새로워지기 위해서 훈련하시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은혜 받은 증거이고 그것이 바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가장 기본은 기도와 말씀과 찬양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힘을 경험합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할 때 하나님이 부으시는 하늘의 영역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여호와를, 이 한 주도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고 내 오른편에 항상 계시는 그 주님과 함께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